잠깐 기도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ar our Heavenly Father, thank you for gathering us here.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We pray in Jesus' name.
Amen.
Amen. 자, 오늘은 The Book of Psalm sixty-three and sixty-four 이렇게 볼 겁니다. 네. 어, 우선은 음, 네, 육십이 편 한번 볼게요. 아, 육십삼 편 죄송합니다. 자, 육십삼 편은 어, 여기 특별히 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아, 다윗이 지은 시예요. 유다 광야가 어딘가요? 유다 광야? 자, 여기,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음, 시, 시내산?
예, 예, 예루살렘.
아, 예.
여기 Dead Sea, 예, 그 다음에 갈릴리 바다, 요단강 있고 하죠.
아, 됐 예.
유대 광야는 이 지역을 유대 광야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어, 존 Baptist가 여기서 말, 어, 외치는 소리를 여기서 했었고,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곳도 예, 이 광야입니다.
아,
예. 그래서 이 광야에서 어, 지금 다윗이 예, 이렇게 가 있을 때, 어, 뭐 두 가지 중에 하나일 텐데요. 어쨌든 뭐 사울의 어, 이렇게 공격을 받았을 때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지금 그래서 어떻게 어, 이, 이 부분도 저희 앞에서 봤던 어, 부분과 마찬가지로 음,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유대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 절부터. 네, 이상호 형제님.
네, 저요?
네.
어.
O God, you are my God. Honest, honestly, I seek you. My soul thirsts for, uh, thirst, thirst for you. My flesh faints for you.
예.
어, 음. 어, 그, 여기서 as in a dry and weary, weary land where there is no water.
예.
어, 오 하나님이시여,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어, 내가 당신을 어, 내가 당신을 간절히 찾되, 어, 당신을 찾음이 내, 어, 나 당신을 찾, 찾기 위해서 내 혼이 가, 갈증하였나이다. 아, 내, 내 혼이 목말랐나이다.
예.
예.
네.
나의 육체가 당신을 어, 어, 아, 이게 앙, faints가 바라보다,
아, 아, faint는 원래는 어, faint가 약해져 있는 어, 상태인데 어, 지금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잖아요.
사모하다 그 뜻인가요? 예, 예.
그러니까 갈망하다.
아, 나의 육, 나의 육체가 당신을 갈망, 갈망하나이다.
예. 예.
아, 그리고 어, 음, 뭐지? 어, 아니요. 아, 이게 해석, 해석 잘못해서 어,
음.
음, 아, 이게 아, 어떻게, 어, 물이 no water 그러니까 음,
음. 아까 우리가 광야라고 그랬잖아요.
아, 아, 자, 아, 물이 없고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어, 물이 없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님 하나님을 갈망하며 내 혼이 목, 내 육체가 어, 당신을 앙, 사모 갈망하나이다.
예. 예. 그렇죠. 어. 네.
예, 예, 예.
네, 그렇죠.
어,
그 as는 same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same.
same, same. 예.
그러니까 앞에서 주어 동사가 어, 생각했다고 보면은 어, 마르고 지친 땅. 그러니까 마르고 지친 땅은 뭐예요? 광야를 얘기하는 거죠.
또 사막, 사막도 들어갈 수 있나요?
물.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이제 유다 광야라고 명확히 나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광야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거기서 내 육체가 faint for you, 내가 거의 뭐 기절해 있는 상태, 당신을 향해서 어, 졸도하는 것 같은 아주 갈망해 있는 상태인 거죠.
아, 예. 예. 음.
그 다음에 내 영혼도 당신을 향해서 목말라 있고, 예, 당신을 찾고 있는 거죠. 굉장히 갈급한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절로 가보겠습니다.
So I have walked up on 이게 뭐야 근데? Sanctuary, 음, sanctuary, beholding your Power and glory.
Sanctuary, 성소.
그 뭐지? 아까 성전?
음.
성 제가 성전에서 그거 그 비, 당신을 봤습니다.
음.
아, 아, 그리고 그 뭐지? 당신의 능- 하나님의 능력과 그 영광을 봤다라고 해야 되나?
음.
봤,
음.
봤습니다.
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당신의 힘과 권능을 봤습니다. 어디서 봤었다고 지금 얘기하고 어, 성전에서 봤다.
성전에서.
그쵸?
음,
어, 지금 갈급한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소에 가서 그 주를 바라봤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sanctify, sanctuary. Sanctuary가 성소입니다. 성소. 아, sanctification은 성화.
성화.
예, 성화. Sanctify 하면은 신성화하다, 어, 성스럽게 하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sanctuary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sanctuary. 그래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저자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이 있었던 그 바로 그 예배 장소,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배웠던 것을 기억합니다. 네, 지금 목마를 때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왜? 유대 광야는 지금 성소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삼 절로 가보겠습니다.
음. Because your steadfast love is better than life, my lips will praise you.
음.
음, 당신의 어, 지속적인 사랑은 생명보다 낫기 때문에 나는 아, 나의 입술로 당신을 찬양할 것입니다.
네. 네. 생명, 내 생명보다, 아, 삶보다, 어, 살아가는 것보다 무엇이 더 낫다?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이 더 낫다. 네. 사 절 제가 갑니다. So I will bless you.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As long as I live, 내가 사는 동안에. 네. In your uh, name I will lift up my hands. 당신의 이름으로 나는 내 손을 높이 들 것입니다. 오 절로 가보겠습니다. 형제님.
예, My soul will be satisfied as with fat and uh, rich food, and my mouth will praise you with joyful lips.
네. 여기서의 as는 뭐뭐와 같은, 예.
뭐뭐 같은. 예.
어, 나의 혼이 음, 나의 혼이 풍요로운 음식 음식으로 말, 음식으로 살찐 같이 안전할 것이며 그리고 나의 입술이 나의 입이 어, 즐거 어, 저, 어, 즐거운 입술로 입술이 즐거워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음. 네. 네. 아멘. 자, 내, 내 앞에 살찐 아주 풍성한 음식이 있는 것처럼 내 영혼이 만족스럽습니다. 만족할 겁니다. 어떨 때? 하나님께 예배할 때. 내 입술은 하나님을 기쁨의 입술로 어, 찬양할 것입니다. 네, 육 절로 가보겠습니다. 네, 납치자매님.
아, when, when I remember your love, you open my bed and meditate on you in the watches of the night.
예.
어, 그 뭐지?
여기서 watches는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그죠?
네.
어, 이거는 밤에 깨어 있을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 뭐지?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게 침대에서 하나님을 생각할 때,
네. 그렇죠. 그리고
아, 생각할 때 그리고 이제 그 밤새 뭐지? 밤새 저녁에 이제 개었을 때, 그때 뭐 하나님을 meditate 한다.
깨어 있을 때 뭘 했어요? Meditate. 어, meditate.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Meditate가 생각하다.
어, 묵상하다거든요. 이게 묵상하다고 어, 무언가를 깊이 생각할 때, fond 같이 깊이 생각할 때 아, 이걸 사용을 합니다.
묵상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굉장히 곤고한 중에 있죠. 아, 아마 밤에도 불안한 상태로 뭔가 지켜봐야 되고 밤에 깨어있는 상태였을 겁니다.
음.
그 상황에서 이 사람은 어, 나의 대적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걱정과 염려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묵상했다. 여기서 그 어, in the watches of the night 이것은 through the night 전 그 밤중 동안이라고 보시면 돼요. 밤중 동안에 깨어 있을 때 내가 당신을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Night watches. 그 다음에 칠 절로 가보겠습니다.
For you have been my help, and in the shadow of your wings I will sing for joy. 왜냐하면 당신은 나의 도움이셨고 그리고 어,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나는 즐거이 노래 노래할 것입니다.
네. 잘 읽으셨죠? 네. 왜냐하면 그렇, 그렇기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팔 절입니다. My soul clings to you. 내 영혼은 당신께 들러붙어 있습니다. Your right hand upholds me. 당신, 당신의 오른손이 나를 네, 붙드십니다. 네, 세우십니다. 구 절입니다. 형제님.
But, but those who seek to destroy my life shall go down into the depths of the earth. 어, 어, 나의 나의 삶을 어, 나의 삶이 어, 파괴 파, 아, 아 뭐지?
파괴하도록 추구하는 자.
아, 나, 나의 혼을, 그러니까 나의 인생을 파, 파괴시키려고 찾는 그들은 어, 땅 위에서 아 뭐지?
예.
땅 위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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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속 깊은 곳 깊숙한 곳에 들어갈 것이며.
그렇죠.
아, 예. 했, 했는데.
드, 드, 들어갈 것입니다. 그죠?
네네.
네, 십 절로 가볼게요. 납자님.
They shall be given over to the power of sword.
음. 음.
They shall be a shall be a portion for jackals.
음. 자, jackal은 그 광야에 어, 뭐 여우과죠.
응. 응.
이렇게 이, 이 시체를 찾아서 먹는 그러한 동물이죠. 네. 네, 해볼까요? 다 하셨나요?
그들의 sword가 뭐라고 해야 되나?
Sword는 검.
검?
음.
아, 칼의 힘을 그들을 칼의 힘을 줄 거다?
어, 그들이 shall be given 뭔가 어디론가 넘겨지는 거예요.
그들이 그들을 넘겨주는 거예요?
어디
아니면 그들이 넘
그 나를 죽이려 했던 그들이 검의 힘으로 넘겨진다.
음,
Given over, give over, hand over 넘겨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오히려 그 죽이려고 했던 그 나를 어, 죽이려고 검을 들고 달려왔던, destroy 하려고 했던 그들이 오히려 검의 힘에 넘겨져 버릴 것이다. 그래서 shall be a portion for jackals. jackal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여우.
그렇죠. 그런 시체를 먹는 동물의 먹이가 될 거다.
시, 그러면 여우.
네. 나를 죽이려고 했던 자들이 그렇게 될 거다라는 거죠.
음,
음.
네, 십일 절입니다.
But the king shall rejoice in God. All who swear by him uh, shall exult.
음.
For the mouth of liars will be stopped.
Liars. 예.
그렇지만 어, 왕은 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거고 어, 모든 어, 모두 그러니까 그를 어, 높이는 명, 맹세한 모든 네, 어, 그 거짓된 자들의 입술은 멈춰질 것이다.
네. 예. 아, 그의 입에서 맹세한 모든 것들은 기뻐 뛰놀 것이, 기뻐할 것이다.
네? 네.
예.
그리고 그 밑에 모든 거짓된 자들의 입술은 멈춰질 것이다.
예. 그, 자신의 입술은 멈출 것이다. 예. 그러니까 앞에서 두, 두 개가 뭐예요? 뭐 때문에 기뻐할 거예요? 그 liar들이 멈춰질 거기 때문에 예, 기뻐하고 또 exult, 높이 기뻐 뛰놀게 되는 거죠. 음. 자, 여기까지 봤습니다. 지금 어, 이 사람은 마치 어, 우리 찬송가 중에 그 찬양 있잖아요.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며 늘 잔잔한 강 같은지, 그죠?
음.
근데 그 찬양이 그 작사하신 분이, 작곡하신 분이 어떤 상태에서 지으셨다고 알고 있어요? 예. 그 가족들을 다 잃고 나서 예, 떠나가는 그 바닷가 강 위에서, 그 배 위에서 이거를 작사하셨다고 되어 있죠.
음.
예.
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이 광야 속에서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그를 앙모하기 때문에 결국에 지금 자기가 그 자기의 생명을 없애려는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만 이 모든 것을 극복할 것이며 그것을 하나님이 멈춰 주실 거기 때문에 기뻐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